안녕하세요. 김주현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실 만한 주제로 준비했습니다. 바로 해외 주식의 절세 방법입니다. 최근 개편안도 통과가 되었기 때문에 제가 관련된 내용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주식시장이 활황을 보이면서 우리나라 투자자들이 3분기에 총 137억 달러 규모의 해외 주식과 펀드를 추가로 사들였고 이익이 330만 달러에 달한다고 합니다. 정말 주변에 미국 주식을 안 하시는 분들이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미국 주식시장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면서 수익을 보신 분들이 세금을 절세하기 위해서 기존에는 배우자 증여나 가족 증여 이러한 부분들을 많이 활용을 하셨었거든요. 근데 최근 11월에 세법 개정안이 확정이 되면서 이러한 부분들의 변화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특히 앞으로 변화되는 내용들의 금액의 제한과 기간의 제한이 어떻게 변화되는지 상세하게 말씀드려 볼게요. 네, 이렇게 주식을 통해서 돈을 벌게 되면 세금은 어떻게 내는지 혹시 알고 계시나요? 뭐 삼성전자도 많이 하시고 여러 가지 뭐 카카오부터 되게 많은 주식들을 하실 텐데 이러한 상장 주식에서 수익이 나게 되면 혹시 세금 내신 적 있으세요? 아마 없으실 거예요. 왜냐? 우리나라는 상장 주식에 투자한 이득분에 대해서는 세금이 없거든요. 근데 만약에 주변에 상장 주식 거래하는데 내가 세금을 냈어 라고 하는 분이 계시잖아요. 그분하고 정말 친하게 지내셔야 됩니다. 왜냐? 상장 주식은 일반적으로 대주주 요건에 해당이 돼야만 세금을 매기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당하게 되시면 과표 3억 원 이하는 20%, 3억 원 초과하는 경우는 25%의 세금을 내게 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우리나라에 상장이 되어 있지 않는 주식들도 있죠. 일반적으로 중소기업들의 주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러한 상장이 되지 않은 주식도 거래가 됩니다. 이렇게 비상장 주식의 경우에 주주에 대한 지분 요건이 없어요. 무조건 100% 과세합니다. 일반적으로 소액주주에 해당하는 경우 중소기업이라면 10%, 아닌 경우에는 20%의 세금을 내게 되어 있어요. 그렇다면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해외 주식은 어떨까요? 해외 주식에서 혹시 돈 벌어보셨어요? 세금 내보셨나요? 만약에 세금을 내셨다라고 하면 1년 동안 250만 원 이상의 수익이 나신 분들입니다. 해외 주식 같은 경우에는 양도차익을 실현해서 양도세를 부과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 내가 얼마에 샀냐 그리고 얼마에 팔았냐가 중요하죠. 물론 해외 주식이기 때문에 환율을 곱해야 돼요.
저희가 살 때의 환율과 팔 때의 환율이 다르겠죠. 이러한 부분에서 차익이 발생했다. 그리고 그 차익이 250만 원을 초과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대주주 여부나 수익이 많이 났냐 적게 났냐를 따지지 않고 무조건 22%의 단일세율을 과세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뭐 450만 원 벌었는데 250만 원 빼고 200만 원에 대해서 세금을 40만 원이나 떼가니까 마음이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잖아요. 아, 나도 안 좋다니까요. 아니, 겨우 내가 국내 주식에서 막 물려가지고 야, 사람들이 다 해외 주식 한대. 그래서 결국 미국 장으로 갔어. 그래서 난 처음에 갈 때만 해도 나는 미국 주식도 세금이 없는 줄 알았단 말이야. 와, 수익이 났어. 근데 나한테 세금을 내래. 얼마나 배신감 들어요. 근데 우리는 이렇게 세금을 낼 수밖에 없는 법에 살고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해외 주식에서 수익이 나신 투자자분들이 어떤 생각을 했냐? 야, 이 양도세 피할 수 있는 방법 없어? 를 고민하기 시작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해외 주식을 사셨는데 주가가 급등해서 5억 원의 평가 차익이 발생한 거예요. 이런 경우 양도세 얼마 내야 되죠? 대략 9,900만 원, 거의 1억 정도를 세금을 내셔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1억, 내가 5억을 번 거는 기분이 너무 좋죠. 그러다 보니까 그때 많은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했냐면, 내가 주식을 내가 가족한테 증여를 하고 그 가족이 주식을 팔게 하면 어때? 이런 생각을 해본 거예요. 세법 전문가들이. 일반적으로 저희가 배우자한테 증여를 많이 했으니까 배우자한테 증여를 하면은 얼마까지 증여세가 없죠? 6억, 6억까지 증여세가 없어요. 그럼 배우자가 증여를 받은 거예요. 6억에. 그 다음에 이 배우자가 어떻게 해요? 시장에 팔았죠. 얼마에? 6억에. 근데 배우자는 이거 내가 남편한테 혹은 와이프한테 받은 금액이 얼마예요? 6억이었죠. 1억에 사서 6억 된 거니까. 그러면 내가 증여 받을 때도 세금 없었고 내가 6억짜리 받아서 6억에 판 거죠. 그럼 세금이 얼마가 줄어들었어요? 1억이 줄어들었죠. 일반적으로 부동산이나 다른 등기되는 자산들 사이에서는 이 거래 자체를 국세청에서 예전부터 알고 있었어요. 어떻게 알고 있었을까요? 아, 너무 이상하잖아. 얘가 직접 6억에 팔았으면은 세금 1억짜리 낼 거를 갑자기 배우자한테 증여를 해가지고 팔았더니 세금을 안 낸대. 국세청의 기분이 어떻겠어요? 나빠. 우선 기분이 나빠. 세금이 안 들어오니까. 그래서 일반적으로 부동산이나 다른 자산에 대해서는 저희가 배우자한테 증여하고 이 증여받은 배우자가 10년 이내에 이 자산을 판매한다면 처음 이 나한테 증여한 배우자가 취득한 가액을 기준으로 세금을 매기게 되어 있어요. 이걸 양도세 이월과세 제도라고 합니다. 근데 주식은 이게 빠져 있었던 거예요, 여태까지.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신문에서 봤던 많은 이러한 분들이 이 방식을 되게 많이 했던 거예요.
근데 뭐 법의 테두리 안에서 한 거죠, 결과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세금을 회피한다라고 국세청은 생각을 한 겁니다. 야, 이거 도저히 안 되겠어. 왜? 부동산은 우리가 이렇게 다 법으로 규제해놨는데 주식에 대해서는 왜 이걸 안 하는 거야? 라고 해서 이걸 법에 넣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세법 개정안에서는 주식도 양도세 이월과세 대상 자산에 포함시키고 그리고 또 그 기간을 1년으로 둔다라고 해서 개정안이 올라갔어요. 증여를 하더라도 배우자가 얼마 있다 팔아야 돼요? 1년 있다 팔았어야 되는 걸로 개정안이 올라갔는데 법이 통과가 되면서 어떻게 된 건지 아세요? 기간이 2년으로 늘어났어요. 1년의 기간이 다른 자산, 토지나 건물처럼 지금 현재 10년의 기간을 두고 있는 다른 자산과 형평성이 너무 다르다. 1년은 너무 짧다. 2년이다. 라고 통과가 돼버린 거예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12월에 만약에 내가 해외 주식에서 많은 소득이 발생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마지막 기회입니다. 바겐세일이에요. 세금이 정말 큰 돈이에요. 만약에 저한테 누가 그러죠. 당신 이렇게 해서 세금을 1억을 아낄 수 있는데 이거 할 거야 말 거야 라고 하면 전 해요. 왜? 1억을 내가 손에 벌려면 2억을 벌어야 된다니까요. 내 손에 현금 1억을 가지려면 2억을 벌어야 세금 내고 4대 보험 내고 제 손에 1억 떨어집니다. 굉장히 큰 돈이에요. 여러분들이 내야 되는 세금을 1억을 아낀다라고 하는 건 매출로 따지면 어마어마한, 그리고 근로소득으로 따지면 어마어마한 금액을 버는 것과 마찬가지의 노력이 들어가는 일인데, 이러한 부분들이 2025년이 되면 이제 활용하실 수가 없는 방법이 됩니다. 2024년도 12월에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그리고 내가 해외 주식에 대해서 양도차익이 많이 났다면 꼭 양도차익에 해당하는 주식을 배우자나 가족분한테 증여를 하셔서 절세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